히드라님 이거. 자, 차라리 이게 나아요. 그 어줍잖게 저희 히드라 그거 하는 것보다 이, 이, 이게 훨씬 낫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 서펜을 먼저 잡는 게 낫겠죠, 차라리. 쟤까지만 애도 안 나면 돼. 쟤까지만 애도 안 나면. 이거 진짜 레알로 쟤까지만 애도 안 나면 돼요. 왜냐면 제가 지금 피가 어, 자체 하드모드 자체 하드모드 오졌다.
좀 더 가까이.
자, 갑시다.
차단하세요.
자, 빠르게 잡을게요. 어차피 탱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, 탱이 좀 더 오히려 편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자, 탈퇴를 씁시다. 자, 제가 좀 어줍잖게 죽을 뻔했는데 방금.
차단하세요.
아, 기절.
차단하세요.
어, 방금 살짝 위험했다 방금. 자, 아마 제가 탱커를 할 때는 그렇게 말을 많이 못할 수가 있어요. 탱커가 오랜만이다 보니까 확실히 탱 같은 경우는 딜보다는 생존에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직업군이라 음, 아마 제가 죽으면은 파티가 좀 그럴 수가 있어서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삼, 이, 일.
아마 말이 좀 어, 딜러 할 때보단 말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.
잠시 후 큰솔.
어, 한 마리가 어딨지?
밀어붙이는 파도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전율 맞고 사망했네.
잠시 후 큰쫄.
자, 애들을 데려오죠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확실히 균열, 아, 균열을 괜히 가져왔나 보다. 생존력이 좀 많이 낮네. 균열을, 균열을 그거 찍고 오다 보니까. 그냥 다음부터는 그냥 악마의 먹이 원래 하던 대로 찍고 올게요. 그냥 확실히 탱커가 딜을 뽑는 것보다는 네, 생존력이 더 중요하니까, 생존력이 되면은 뭐 모는데도 큰 지장이 없, 없어서 확실히 생, 생존을 더 할게요 그냥. 아, 조류랑 같이 있냐 하필. 아, 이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? 얘가 이거 두 마리 같이 하면은 좀 그런데. 자, 일단은 뱀감기 하나 둘러주고. 아, 네, 탱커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그, 그거 될라나? 그 병력 조절이? 애매모호하구만. 자, 아직 어그 안 잡혀있어요. 그냥 균열 빼고 날카로운 세기만 한 다음에 절단으로 딜하는 방식으로 해야겠다. 아, 쟤 왜 또 조류 쪽에 가 있냐. 아, 그냥 조류랑 같이 잡을게요 그냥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너 왜 계속 친구 옆에 붙어있어. 가끔 가는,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렴. 응, 애야. 어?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줄 알아야지, 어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너무 친구 옆에만 있으면은 안 돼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비전 튕김에 죽었네.
벌레가 기어들었군.
어, 일단 주시 걸어 놓을게요. 그 엠피도 봐야 되니까. 주시가 어딨냐? 주시 여기 있네.
삼, 이, 일.
자, 처음엔 땅이니까 땅에서 딜하기 편하시게 땅 쪽에 붙여 놓을게요.
사, 이, 일.
예, 저는 여기 땅으로. 자, 그 다음에 정전기 회오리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자, 집중된 번개. 누가 나 밀쳤는데 누구지? 자, 방어막 하나 둘러주고. 자, 나 피를 좀 채웁시다. 땅에서 딜하시기 편하시게 땅으로 좀 데려갈게요.
일.
자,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. 자, 저 회오리 바람 때문에 딜하시기 좀 불편하겠죠? 자, 회오리 바람을 최대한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저, 저 풍우님, 저 풍우님 바닥이 좀 좋으신가 봐요. 아, 돌침대 쓰시나? <laughs> 바닥이랑 붙어 계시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우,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댕강기 안 둘렀더니 그냥 피가 확 나네. 확실히 경하네. 아, 밀치지 마 제발. 이것 때문이구나. 자, 이동을 합시다. 자, 갈매기. 아, 따, 탈퇴, 탈퇴, 탈퇴. 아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손 꼬이네, 손 꼬여. 오랜만에 하니까 손 꼬이네. 자, 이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거예요. 원래는 그 탱을 그렇게 못해요. <laughs> 어, 못해요. 아, 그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어, 좀, 어줍잖게는 합니다. 어줍잖게. 아, 이거 균열, 균열, 괜히 균열 쓰려고 하다가 이거, 아유, 망했네. 차라리 날카로운 색이랑 절단만 날리는 게 딜이 더 나오겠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이렇게 어줍, 어줍잖게 하는 것보다.
아니지. 내가 구, 굳이 그럴 필요가 없네, 생각해보니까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아이고, 딜 사이클을 좀 바꾸면 된다. 일로 튕기지 마, 제발. 오, 호. 모래 뿌리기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충격파.
자, 댕강기 하나, 아, 그 방어막 하나 둘러주고. 자, 이제 이, 이 트리에 다시 적응을 했네요, 제가. 어, 지금 충분히 적응을 했어요. 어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이거 진짜 레알임.
삼, 이, 일.
아, 저 죄송합니다. 저거 히드라 처리 안 했다. 헐, 히드라. 헐, 히드라 못 봤네요. 큰일 났네. 자, 애드가 나면 제가 바로 땡겨 올게요.
피하세요.
애드가 나면은 제가 일단 바로 땡겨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히드라 못 봤네. 제발 자리 상태 좀 좋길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애드가 나면은 바로 땡겨 오겠습니다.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. 지금 제가 계속 보고 있거든요. 애, 애드 나는지 안 나는지. 근데 이거는 탱커의 역량이 잘못된 거예요, 이거. 어, 탱커 누구냐? 이거 탱커, 아이고, 탱커 진짜 못하네. 저런 거 하나 못 보고. 지금 칼퇴가 삼십 초. 와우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와우, 히드라님 이거. 자, 차라리 이게 나아요. 그 어줍잖게 저희 히드라 그거 하는 것보다 이, 이, 이게 훨씬 낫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 서펜을 먼저 잡는 게 낫겠죠, 차라리. 쟤까지만 애드 안 나면 돼. 쟤까지만 애드 안 나면. 이거 진짜 레알로 쟤까지만 애드 안 나면 돼요. 왜냐면 제가 지금 피가 어, 자체 하드모드. 자체 하드모드 오졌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자, 이거는 탱커 잘못이에요. 아, 탱커 누구냐? 아, 탱커 진짜 개 못하네. 엘모도사님. 아, 이거 삼근들이구나, 생각해보니까.
대상이 없습니다.
자, 이거 여기다 하나 던져주고, 그 다음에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저쪽 왼쪽 거까지 싹 몰아줍시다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균열을 안 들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일단 좀, 좀 추이를 지켜봐야겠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탈퇴가 있네요, 제가. 아, 탈퇴가 없네요. 잘못 봤다. 아, 이거 탱커 하니까 이거 너무 집중해야 돼가지고 이거 말이 좀 지금 안 되고 있는데, 어, 제가, 어, 이거 그 제 역량이 잘못된 탓이, 탓이니까, 어, 최대한, 어, 그 역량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상이 없습니다.
제가. <clears throat> 팔십육 퍼센트? 이거 퍼센트 부족하겠는데? 잠깐, 얘네가 사 퍼센트, 팔 퍼센트. 어, 일단 잡을게요. 구십이 돼야 되지 않나요? 아, 아, 네. 제가 그, 어, 오랜만에, 탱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, 아, 뭐야, 얘. 어, 너 일로 와라. 내가 너를, 어, 기억하마. 내가 너를 기억하마. 뭐, 잡고 가지, 뭐. 뭐, 지금 딜이 충분해서, 일단 댕관계 하나. 그 다음에, 지진 맞고 죽었네. 어, 생존기를 안 돌린 탓입니다. <laughs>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생존기 하나 돌리지. <laughs> 생존기 하나 돌리지. 그치? 킬관여율 백 퍼센트시네. 축국.
삼, 이, 일.
자, 일단은 그거 방어, 방어막 하나 둘릴게요.
충격파.
피가 좀 애매해서. 자, 아이고, 이 뽕 탈 때가 잘 안 터지네 갑자기.
오 미터. 바닥 조심. 충격파.
충격파. 아이고, 맞았잖아. 자, 균열. 어, 균열, 균열 잘하려면은 이거 균열 잘 써야 되는데 잘 쓰질 못하겠네.
오 미터. 충격파.
아, 충격파 조심. 균열을 어떻게 쓰면 이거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?
바닥 조심.
이거 소문 좀 나야 되는데 균열 잘 써. 어, 이분 이거 균열 난리나 이러면서.
오 미터.
일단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일로 피할게요.
충격파.
자꾸 사라져. 자꾸 사라져. 자꾸 사라져. <laughs> 띵! 자, 어그를 이렇게 잡아놓고 갑시다. 저는 이거를 땡기러 갑시다. 좀 빨리 가야겠는걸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이고, 오랜만에 탱했다고 이거 너무 느긋느긋하게 갔다. 오랜만에 탱했다고 너무 느긋느긋하게 갔어요 지금 제가. 엘모도산 어딨지? 아, 변이, 변이 해제를, 어, 안 해주시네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해제. 전사님 해제가 안 되네요. 아, 구속. 이거 이때 조심해야 되거든요. 이거 바닥 때문에. 어, 마, 강화 소음을 돌려주면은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안 들어오니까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이거 그냥 균열을 빼야겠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균열을 빼는 게 더 이득이겠다 보니까. 아, 근데 이거 단일, 단일 뽑으려면 균열이 있-, 필요하긴 한데. 아씨, 이거 고민되네 이거. 아, 균열 그냥 냅둬야지.
삼, 이, 일.
자, 잡읍시다. 날카로운 세계 하나 더 돌려주고.
충격파.
충격파. 폭풍. 아, 지금 마격 딜러분이 계시니까 어휴, 좋네. 역시 마격 딜러가 최고요. 자, 분쇄이시면
대상이 없습니다.
이것도 괜찮은데? 균열도 생각보다? 어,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말씀드리고, 아, 오랜만에, 오늘은 오랜만에 탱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, 어, 재미가 없을 수도 있긴 한데, 아, 돈망토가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. 어, 템이 안 나오네. 아, 이거 좀 찍고 와야겠다. 이거 십구억. 어, 파르제시 메달 나왔네. 아, 이거 치트기지? 목장식. 잠깐만, 이게 이천이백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게 뭐였더라? 즉, 저, 어, 어, 잠깐만. 어, 저게 더 나아 보이는데? 아닌가? 아이씨, 고민되네? 목걸이 안 쓸 거면. 아, 맞다. 그 전에 수아레즈 캐릭 빨리. 이거 거래 끝나기 전에.